너 고개 숙이지 마. 아직 유튜브 안 됐어. 숙이지 마. 올려. 그냥 올리고 시프트 누르지 마. 활기찬 모습으로 보여야지.
왜?
야? 상인? 상인아. 예? 뭐? 뭐하니? 지금 유튜브 중이잖아, 바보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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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나도 끼워주면 안 돼?
꺼져, 꺼져.
<laughs> 재밌겠다.
너 지금 너 때문에 NG가 지금 5번이나 이러는데 지금 한숨을 또.
뭐 5번이야?
넌 나. 니도 잘못했잖아.
야!
NG 가게 멍청 그만해, 니들.